Are you two or one? It says one here.
She said ask you to come.
Just have a look at your ticket there.
Yeah, one is the lining of the number.
Oh, no, no, excuse me. Just here. We're helping you. Sorry. Straight down there and round to the right. Round this way.
Yeah. Yeah. Okay, thank you.
Keep on one, please.
지금 한 4시간 좀 지났는데, 특별히 뭐 머리가 아프거나 하진 않고, 맞은 이쪽 왼쪽 팔이 조금 뻐근한 정도? 아까 처음에 맞았을 때는 팔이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지금은 약간 좀 뻐근해 오기 시작합니다. 이따가 또 영상 찍을게요. 백신 맞은 지는 한 거의 9시간쯤 돼가고 있는데, 특별히 머리가 아프다거나 피곤하거나 그러진 않는데, 이쪽에 여기 어깨에 맞았거든요. 근데 여기가 조금 근육이 좀 많이 아파요. 이렇게 하면 팔이 이렇게 돌아가지가 않아. <laughs> 아파. 아까 맞고 나서는 정말 맞은지도 모르게 안 아팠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기가 약간 근육이 좀 딱딱해졌다고 그래야 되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눌러도 아프고, 이렇게 하면 아프다. <laughs> 내일 되면 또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내일 또 영상 찍어서 올릴게요. Bye, good night. 이제 백신 맞은 지 24 hours 지났는데 팔이 잘 때는 조금 아팠는데 이제 풀린 것 같아요. 별로 다른 데 어디 아프다거나 피곤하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이제 3주 뒤에 2차 백신 맞으니까 그때 또 리뷰할게요. Bye!